학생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이제 2020년도 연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틀 뒤에는 대망의 2021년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도에는 코로나 상황이 모두 해결이 되어 우리 학생들이 편안하게 학교에 등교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이 코로나 상황에서 어렵게 공부하면서 갈고 닦은 여러분들의 동아리 활동의 결과를 화상으로 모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려웠지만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학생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코로나 상황에서 이 무대에 오르는 것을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고 우리가 다음 우리들이 무대에 오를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결코 우리들의 도전과 꿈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2021년도가 될지 또는 그 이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무대에 오를 시간은 반드시 돌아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비록 우리가 제한된 화면 속에서나마 우리 동료, 친구 학생들의 이러한 동아리 시간을 통해서 키운 여러 가지 공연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서로 위안을 받고 보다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2020년도 잘 마무리하시고 우리 희망찬 2021년도에 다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히 이 겨울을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